병원에 갈 때마다 조금 겁이 납니다. 이거를 바르면 씻은 듯이 박스의 하단을 보는 순간 금이 갔다고 들은 것 같은데 이게 왜 아무 일도 아니라고 하시지 싶었는데, 네, 안녕하세요. 대만 이야기 전하는 바른외국생활입니다. 대만 친구들이 자랑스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만의 의료보험인데요. 오늘은 대만의 의료보험은 어떤지, 의료 수준은 어떤지 직접 몸으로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다리를 다쳐서 요즘 병원에 다니고 있는데요. 대만 병원의 수준은 어떤지 또 어떤 특별한 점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렇게 동네 정형외과에 와 있는데요. 뭔가 이상한 점 하나 발견하셨나요? 이렇게 보시면 간판에 엑스레이를 찍는다는 X광을 조금 강하게 부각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꿔서 이야기하면 엑스레이가 없는 동네 정형외과도 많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의사는 없이 엑스레이만 전문으로 찍는 그런 작은 병원 같은 것도 따로 있고요. 아니면 병원에 이렇게 엑스레이가 있는 경우에는 간판에 X광이라고 크게 써서 손님들을 끌고 있습니다. 보통 회사를 마치고 병원에 가는데 병원에 갈 때마다 조금 겁이 납니다. 아파서 그런 게 겁나는 게 아니라
要等很久吗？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조금 겁이 나는데요. 대기 시간은 약 30분에서 40분가량 정도 되었습니다.
네, 약 30분 정도를 기다려서 의사 선생님을 약 15초 정도 만났습니다. 네, 엑스레이를 찍으러 오라고 하시네요.
인구 대비해 병원 수는 그렇게 적지 않은 것 같아요. 한 의사가 병원에 오는 거의 모든 환자를 담당하는 시스템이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앉아서 엑스레이를 찍었는데요. 아주 조금 금이 간 것 같다라고 설명을 하시면서 또 아무 일 아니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금이 갔다고 들은 것 같은데 이게 왜 아무 일도 아니라고 하시지 싶었는데, 혹시 의사 선생님 있으시면 이 엑스레이 보고 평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접수비는 한국 돈으로는 약 4,500원, 5,000원 정도 하고요. 여기에는 진료비와 약값, 그리고 엑스레이까지 포함된 금액입니다. 혹시 이게 시골이라서 촌이라서 후줄근해 보이는 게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와 있는 동네 병원은 중심가에서 멀리 떨어진 곳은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 시설이나 의사 수준이나 간호사 수준은 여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뼈 이상이 없는 건 확인하고 중의원에 가서 침 시술을 받으러 갔습니다. 대만 사람들은 감기에 걸린다거나 몸이 조금만 불편해도 이렇게 중의원에 찾아서 침을 맞고 물리치료를 받고 한약을 지어 먹는 경우도 있는데요. 중의원의 진료비는 아까와 같이 150원이었고요. 침시술 진료비가 모두 포함된 금액입니다. 간혹 이렇게 생긴 한약을 지어주시기도 하는데요. 일주일치에 40원, 거의 2,000원 정도 낸 것 같아요. 한국은 보통 한의원에 가면 일단 진맥부터 하는데, 제가 가는 중의원은 이렇게 진맥을 하는 경우는 많이는 없더라고요. 말로 이야기 묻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또 앉아서 침을 맞는데요. 의자를 받치고 다리에 힘이 들어간 상태로 침을 맞기 때문에 통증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이렇게 맞아도 되는 건가 조금 의심이 들기도 하는데, 한의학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이면 댓글로 좀 의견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리치료실로 이동을 하는데요. 도수치료를 많이 합니다. 마사지 해준다거나 만져서 치료를 해주는데요. 저도 보시면 이렇게 뭔가 크림을 바르고 치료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리치료의 가격은 아까 지불했던 150원에 모두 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마법의 약을 바른 파스입니다. 이거를 바르면 씻은 듯이 낫는 건 아니지만 그냥 일반 파스 바르는 것보다는 마음의 안정도 되고 조금 더 효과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건 사실입니다. 정말 신박한 물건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바로 북한에서 생산된 듯한 고려 인삼입니다. 이게 약 600g이 되는데요. 약 40만원 이상의 고가품이었습니다. 박스의 하단을 보는 순간 최 몇 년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와, 이게 정말 북한에서 생산된 걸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혹시 모르죠. 뭐 중국에서 생산된 가짜가 들어와 있을지. 대만의 정형외과 그리고 중의원에서 봤던 풍경을 여러분께 말씀드렸는데요. 의료 수준을 평가하는 건 아니고요. 일반적인 진료를 볼 때는 뭐 한국이나 대만이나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뭐 원인도 못 찾겠고 길어진다 싶으면 한국에 가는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외국어로 의사 선생님이랑 대화하는 게 더 안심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어떠셨나요? 혹시 대만에 오실 계획 있으신 분들은 의료비나 의료 수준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병원 모습 보여드렸으니까 뭐 어떤 분위기다, 어떤 상황이다 이해하시고 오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